2024년 전기기능사 시험 핵심 개념 자료를 보내주셨는데 이걸 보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 어떤 생각이요?
이걸 그냥 문제 하나하나 따로 떼서 볼 게 아니라 마치 하나의 시스템처럼요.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고 그 전기로 공장 모터를 돌리고 또 그 과정에 필요한 기술들, 마지막엔 모터 속까지 들여다보는 뭐 그런 큰 그림으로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접근인데요. 결국 이 개념들이 다 따로 노는 게 아니라 하나의 전기 시스템 안에서 전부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네, 왜 그런 답이 나오는지 그 원리의 흐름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그 시스템의 심장, 발전소부터 시작해보죠. 60Hz 터빈 발전기, 이거 최고 속도가 왜 딱 3600으로 정해져 있는 건가요?
핵심은 질문에 나온 최고 속도란 터빈 이 두 단어에 있습니다. 발전기의 동기 속도라는 게 주파수에는 비례하고 극수에는 반비례하거든요.
아, 반비례.
네, 그러니까 속도를 최대로 가장 빠르게 하려면 극수를 제일 적게 만들어야 하는 거죠.
가장 적게요.
네, 터빈 발전기는 원래 고속 회전용으로 만드니까 최소 극수인 2극으로 설계를 해요. 이걸 공식에 넣으면 바로 3600 RPM이 나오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극수가 적을수록 빠르다는 건데, 근데 그럼 왜 모든 발전기를 그냥 2극으로 만들지 않는 거예요?
그건 바로 용도 때문입니다.
용도요?
네, 예를 들어 수력발전소처럼 그 거대한 물의 힘으로 터빈을 돌리는 곳은 속도가 느리잖아요. 그런 데서는 오히려 극수를 수십 개까지 늘려서 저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아하, 이해됐습니다. 자, 그럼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를 이제 공장으로 가져와서 유도전동기를 돌려보죠. 현장에선 가끔 전압이 불안정할 때가 있잖아요. 만약에 공급 전압이 딱 절반으로 뚝 떨어졌어요. 그럼 모터의 힘, 그러니까 토크는 어떻게 되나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죠.
네.
유도전동기의 토크는요, 전압에 그냥 비례하는 게 아니라 전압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제곱이요?
네, 수식으로 T는 V 제곱에 비례한다 이렇게 쓰는데 그래서 전압이 2분의 1이 되면 토크는 그걸 제곱한, 즉 4분의 1로 확 줄어버리는 거죠.
와, 제곱이라니. 저는 그냥 비례할 줄 알았는데. 그럼 현장에서 전압이 한 10%만 떨어져도 모터 힘은 거의 20% 가까이 약해진다고 봐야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모터가 힘없이 웅 소리만 내고 못 돌 때 제일 먼저 전압 강하부터 의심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거든요.
이야. 그리고 이런 모터의 성능을 제대로 보려면 회전 속도가 얼마나 미끄러지는지, 즉 슬립을 재봐야 하고요.
아, 자연스럽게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네요. 슬립 측정법.
자료에 나온 정답은 스트로보스코프법인데 이게 유일한 방법은 아니죠?
물론이죠. 스트로보스코프는 그 회전하는 물체에 빛을 탁탁 주기적으로 비춰서 마치 정지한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원리잖아요.
네네.
그걸로 슬립을 재는 건데 이거 말고도 회전계 두 개를 쓰는 법도 있고 아주 작은 전압을 재는 방법도 있고 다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슬립이라는 개념을 측정하려는 여러 시도가 있다는 건 아는 거죠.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쓰는 유도전동기는 교류 AC를 쓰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정밀 제어를 위해서 직류, DC 모터를 써야 한다면 교류를 직류로 바꿔줘야 할 텐데 아, 이게 바로 네 번째 질문, 브릿지 정류회로랑 이어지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정확히 짚으셨어요. 브릿지 정류회로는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가장 뭐랄까 효율적인 방법 중 하나예요. 자료에 나온 회로도를 보시면 다이오드 4개가 마름모꼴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네, 보입니다.
이게 교류 전기가 플러스 방향으로 흐를 때나 마이너스 방향으로 흐를 때나 출구는 무조건 한 방향으로만 나가게끔 교통 정리를 해주는 역할을 해요.
교통정리라니 비유가 아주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그래서 물결치던 교류가 한 방향으로 쭉 흐르는 직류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직류 전원까지 만들었으니 마지막으로 DC 모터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죠. 중권 직류기에서 전기자 병렬 회로수 A랑 극수 P의 관계, 이건 뭔가요?
이건 아주 근본적인 구조에 대한 질문인데요. 코일을 감는 방법 중에 중권이라는 방식은 이건 그냥 약속이에요. 항상 병렬 회로수랑 극수가 같습니다.
아, 그냥 항상 같은 거군요.
네, 간단하게 A는 P. 이 공식 하나가 중권 직류기의 전기적 특징을 결정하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정리해보니 정말 하나의 이야기네요. 발전기 속도에서 시작해서 그 전기를 쓰는 모터의 토크와 슬립을 보고 필요하면 교류를 직류로 바꾸고 마지막으로 모터의 내부 구조까지.
네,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죠?
정말 그렇네요.
이게 시험을 위한 지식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실제 전기 시스템이 돌아가는 걸 이해하는 일종의 기초 체력 같은 거예요. 현장에서는 이 원리들이 다 섞여서 돌아가니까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네.
들어간다면 각각 어떤 역할을 맡아서 어떻게 서로 상호작용하며 그 강력한 성능을 만들어낼까요?